자, 저의 오래된 친구의 대뽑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머 지우고 다시 까시는 중이라고요? <laughs> 일단 저랑 한 십오 년 된 친구 계정이고, 이제 오늘 시탑 하드까지 깨면서 모든 소환서들 다 받아온 상태입니다. 에스더블유씨 하나, 초월 하나, 전전소 두 개, 전설 열일곱, 비담 여덟 장. 맞아요. 그 친구 맞아요. 심, 아, 물속성 소환사 다섯 장, 신비 백육십육 장, 각소 열 번. 이거 위시, 위시가 있나? 노중복이 많아서 위시라고 할 만한 거 있음? 닉네임 뭘로 적어내야 하느냐, 너 근데. 엘더블유에이치와이. <laughs> 오케이. 위시 말해보세요. 뭐 있음? 몰라요. 노중복 오성으로 그냥 갑시다. <laughs> 일단 설마 여기서 또 중복을 뽑겠나? 진짜 중복 뽑으면 에반데. 신비 일단 각소부터 깔쌈하게 가봅시다. 중복 나오면 갈아서 재료 만들어서 찬란 만들기. 아, 전전소도 있구나. 아, 이거 그 다음에 풍대나냐? 진짜 풍대나면 안 된대. 풍선인! 아, 저 설마, 설마 중복이니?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일단 노중복 오성 하나 뽑았다. 아, 아, 인제 하나 뽑았네. 일단 노중복 두두둥장. 아, 헤잉님요. 오성 뽑자마자 오십니까? 그래도 망이라뇨. 아, 아직, 아직 안 끝났잖아요. 그렇다고 하시죠. 이번에도 나오면 인정하겠습니다. 헤르 형의 기운을 받아. 가자! 풍코볼트? 뉴야? 풍코볼트 뉴네? 일곱 장 남았어. 나와 보스. 초월? 오케이. 초월은 바로 가릴게요. 초월 뉴 떠라! 여기서 중복 이 나오는 게 빡세긴 한데, 진짜 나오는 게 에바긴 한데, 제발 뉴비한테 좋은 것 좀 주세요.
어? 그림자 술사 같은데? 어, 예. 일단 new 그림자 술사. 아레나 방대기 쓰지만 글쩍글쩍. <laughs> 나중에, 나중에 쓰는 몹이 나왔는데? 오늘 풍날인가? 풍 두 마리째인데? 아, 이번엔 전전소 전전소 첫 번째! 제발. 일단 조합 아니야. 조합 아니고 좀 크면 안 될까? 안 보이니? 아직도 안 보여? 암? 물구미. <laughs> New 아니, 어? 물구미 new였어요? New 아니었잖아요. 가 아니고. <laughs> 아, 제발, 제발. 나한테 안 나와도 되니까 얘한테 하나만 주세요. 에... 가자! 뭐, 기, 기도가 노호성이에요 도대체. 맨날, 맨날 악, 악담만 해, 저 형은. 가자. 안 나올 거니? 또 작아. 엄청 작은데? 어? 씨! 영던! 아, 진짜 거지 같네. 뉴, 뉴, <laughs> 아! 영던이지만 new와 비남인데, 아, 좀. 이 친구 비쁠 땐 있어요. 진짜 마지막, 진짜 마지막 에스더블유씨 한 장 남았거든요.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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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 친구 안 접게 해주세요.
비담 오성 뜨면 초, 초월 가신다고요? 초월을 뽑으신다고요? 아니면 맡기신다고요? 확실하게 하고 가시죠. 아, 초월 산다고요? 오케이. 가, 들어가, 들어가서 사서 바뀐다고요? <laughs> 오케이. 용병왕 나와라이! 물속 신캐요? 제발. 캐논거리네. 캐논거리네. 이런 된장. 야, 이게 뭐야.